자, subject link 3 우선은 77페이지에 유닛 13, 13과 하고 있고 200, 200, 여러분 273번부터 시작할 거예요.
Wow.
여기까지 안 했거든요. 자, 그래서 이게 달력과 관련된 내용이었잖아. 필기하시고 자, 첫 번째 거 주어는 누구야? The ancient Egyptians까지가 주어지. 고대 이집트인들은까지가 주어야. 그치? 그 사람들이 뭐 했다, 여러분? 사용했다니까 동사 나올 거야겠어요. 뭐를 사용했어, 여러분?
A star.
뭐라고 쓴 거요? 별을 사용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3V가 나올 수 있겠지, 여러분? 그 별은 왜 사용할 수 있겠어, 여러분? 뭐 하기 위해서?
달력 만들기.
그치, 달력을 만들기 위해서잖아. 지금 재욱이가 해석 잘해줬는데 이 to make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됐죠, 여러분? To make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됐기 때문에 무슨 용법에 해당하는 거야?
to부정사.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부사적 용법.
뭐뭐를 위해서 부사.
그치, 부사적 용법으로 해석이 됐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요. 자, 그래서 every 365 days니까는 며칠마다 말하는 거지?
매일.
365일마다. 365일마다 the brightest 여러분, the 플러스
근데 every 365일은 그냥 매일이란 뜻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여기 every하고 day가 떨어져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the est 있잖아요, 여러분. the est. the하고 est가 만났으니까 무슨 급이야?
최상급.
그럼 최상급이니까 어떻게 해석을 해줘야겠어요? 가장 뭐뭐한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여러분? 가장 뭐한 별은? 가장 밝은 별은, 글씨 예쁘게 써야겠다. 가장 밝은 달이, 아니 달이란다. 별이 뭐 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rises 했대, 여러분.
떠오른다.
떠오른다. 떠올랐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 어디 옆에서 떠올랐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태양 다음으로가 아니라 태양
근데 저거 rises니까 떠올랐다가 아니고 떠오른다 아니에요?
좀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태양 옆에서 떠오른다. 됐죠? 자, 그 다음에 this stars니까 뭐는요? 이 별은이겠죠. 이 별은 그 다음에 여러분 중요한 동사 나왔다. 필기하고 계시죠? is called 무슨 동사랑 같이 붙었어?
be동사랑 과거분사.
be동사랑 PP 형태랑 같이 붙었어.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수동이어서 불렸다가 아니라 불려진다.
불린다. 불려진다.
불려진다인데 얘를 우리가 of 수동태로 불러야 돼. 왜냐면 얘가 지금 목적격 보호로 나왔었던 친구라는 거지. 그래서
불려졌다인가 불려진다인가.
자, 뭐라고 불려지는 거래, 여러분? Dog star. 뭐야? 개별. 개별이라고 불러준다. 개별이라는 것은 이거 찾아볼까요, 여러분? 이 dog star가 볼게요.
시리우스예요.
아, 진짜 찾으려고 좀 많아.
Dog star.
어쩌라고.
아니, 그
Dog star. Dog star가 시리어스. 시리어스가
맞잖아요. 시리우스.
근데 뭐라 한 거 아니잖아. 왜 혼자 난리야. 좀
얘가 뭐라고 했어요?
가만히 좀 있자. 나 지금 수업 중이잖아, 지금. 녹화 뜨고 있는데 자꾸 그러지 말라니까. Dog star가 뭐와 같은 내용이라고, 여러분? 시리어스랑 같은 요 단어라고 나오니까 여러분 시리어스로 그냥 쓸게요, 여러분. 청왕 어디 갔지? 얘가 시리어스랑 같은 시리어스. 시리어스라고 불려진대요. 알겠죠? 자, 그래서 the Egyptians니까 누구 말하는 거죠? 이집트인들이 뭐 했다라는 거지? Divided, 나누었다. 나누었다. 뭐를 나누었어? Those라는 것은 지금 days가 복수잖아. 그래서 that이 아니라 those를 썼어요. 그 365일을 뭐로 나누었어? 뭐뭐로란 뜻이야. Into란 단어가. 여기서 지금 너네가 이 B, divide A into B 형태로 알고 계시면 돼요. 적어볼까요, 여러분? 아이고, 적어보세요. Divide A into B. A를 B로 나누다란 뜻이야. 그래서 얘가 A가 되고 얘가 B가 되겠지, 여러분. 그래서 365일을 뭐로? 12개의 달로 뭐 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나누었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 옛날에 이집트 사람들이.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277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277번에 in Rome이니까 어디에서? 로마에, 그치, 로마에서 줄리어스 시저겠죠. 줄리어스
카이사르.
시저.
왕이라 하더니까 정확히 말하면 카이사르가 맞죠.
줄리어스 시저가 뭐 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만들었대요. 뭐를 만들었어, 여러분? 뭐를 만들었어? 또 다른 달력을 만들었다. 그리고 알려주고 싶은 게 여러분, another 있잖아요. Another 뒤에는 적어보세요. 무슨 명사랑 같이 나와야 돼? 단수 명사랑 같이 나오는 구조를 띠고 있어야 돼. 그래서 줄리어스 시저가 만들었는데 또 다른 달력을 만들었어. 뭐로 된 또 다른 달력이야, 여러분?
12달.
12달로 된 달력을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12달을 가진 달력을 만들었다. 됐죠? 자, 278번의 he, 그는요, 그라는 것은 줄리어스 시저 말하는 거잖아. 줄리어스 시저가 뭐 한다? 추가했다, 더했다. 뭐를요, 여러분? An extra day니까 extra, 추가의 날짜라기보다는 하루를 더, 하루 더, 하루를 더 추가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 언제, 여러분? 몇 월 달에?
2월.
2월 달에. 그런데 once every 4 years. 우리 4년마다 여러분 2월 달이 원래 며칠까지 있어요?
28일.
28일인데 4년마다 29일까지 있는 거 알고 있나요? 그래서 매 4년마다 한 번씩 once every 4 years 4년마다 한 번씩 2월 달에 하루를 더 추가해서 4년이 되는 해에 그 매마다 29일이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럼 전날에 태어난 사람은 생일이 4년마다 한 번씩.
자, 그 다음에 이제 279번에 뭐는요? 추가된 그 해의 년이겠죠, 여러분. 추가가 된 하루, 추가가 하루로 있었던 더해 그 해는, 그 년은 얘가 주어고요. 뭐 한다, 여러분? Is called 마찬가지로 is called가 be 플러스 pp니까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잖아요. 그래서 불렸다 맞죠? 뭐라고 불렸어? OV 수동태. 뭐라고 불렸다, 여러분? Leap year, 윤년이라고 불렸대요. 그러니까 4년마다 하루씩 추가되는 그 29일을 그냥 용어로서 leap year, 띄어서 하루하루가 나오는 거니까 윤년이라는 용어로 쓰인다라는 거지. 이거는 OC였을 거예요. 얘가 주어, 얘가 OV 수동태고 얘가 OC가 됐을 거예요.
자, later, 후에 1582년 누구들은 여러분? 사람들은요, 뭐 했어? 만들었어. 만들었는데 뭐를 만들었어? The better rule이니까 뭐겠어, 여러분? 더 좋은 뭐를 만들었어?
법.
규칙들을 법을 만들었다. 규칙들을 만들었다. 뭐를 위해서, 여러분? 윤년을 위해서. 자, 그래서 281번에 그들이 뭐 한다라는 그 사람들이 뭐 한다? 부른대요. 불러요. 이거 몇 부일 것 같아?
오.
5V. 불렀어. 그들이 불렀어. 뭐를요? 이 새로운 달력이 목적어야. 이 새로운 달력이 목적어야. 이 새로운 달력을 뭐라고 불렀어? 이 캘린더 뒤에 있는 캘린더가 동격이잖아요.
그레고리안 달력.
OC로 들어가면 되겠지. 그레고리 달력이라고 불렀다고 하죠. 이건 이름이니까. 그래. 그리고 this 이것은 뭐뭐입니다. 뭐뭐입니다. 뭐입니다, 여러분? 달력입니다요. 그 달력. 근데 어떤 달력이라는 거지? 지금 이거 너무 잘했는데 주격 관계대명사는 아니야. 이거 대시 관계대명사로 적어놓은 건 너무 잘했거든, 여러분. 근데 뒤에 뭐 플러스 뭐가 나왔어? 주어 나왔지? 이거 3V로 할게. 왜냐면 지금 여기서 목적어가 지금 앞에 있는 구조로 쓰였기 때문에 지금 이 캘린더가 원래 use 뒤에 들어가야 되는데 앞에 붙은 거거든요. 그래서 3V고요. 그러면 주어 동사 있었어. 관계대명 적어보세요. 관계대명사 뒤에 뭐가 나오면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 관계대명사는 무슨 관계대명사 여러분?
주격.
아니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불러야 돼. 목적어가 지금 없잖아. 목적어가 없으니까 이 관계대명사가 목적어 역할을 대신하고 있어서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어는 지금 앞에 있는 캘린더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해석할 때는 뒤에서 앞으로 끌어당기면서 해석해야 돼요, 여러분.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뭡니다. 달력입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 우리가 살고 있는 달력입니다. 맞죠? 이 문장 중요하네요. 관계대명사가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러분 다음 숙제는 14야. 14의 전반부 해오면 되겠지. 전반부. 전반부가 몇 번까지겠어, 여러분? 확인을 해보자. 300,
293인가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22개니까
11개네요.
몇 개까지야?
13, 14, 15, 16, 11, 293번이요?
200 몇 번까지야? 293번까지 해오시면 돼요, 여러분. 293번. 알겠죠? 책 없는 사람들은 적어가서 293번까지 해오시면 돼요.
리스닝 합시다.